안녕하세요.
아이고 깜짝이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안녕하세요. 근데
아이고, 죄송합니다, 할머니.
<laughs> 괜찮아요.
아, 많이 놀라셨어요?
아유, 놀랬지 뭐. 또 카메라 찍어내가고 또 텔레비에 내놓으려고.
예. <laughs>
<laughs> 아유 웃었다.
뭔 나무를 이렇게 많이 하셨어요?
이거요? 온나무라. 이 할매집에 배다 주려고. 저 할매 나오라 쿠까?
예?
촬영하고 할매 나오라 쿠까?
<laughs>
<laughs> 아니야. 할매! 없나 그달에. 도망갔나? 이거 아마 내려놓지 뭐. 이 옷 탄 사람은 많지도 못해. 옷 안 탄 사람 이런 거 많지지. 사진 찍으러 와. 이 옷나무 보듬고. 텔레비에 내가 보낸다 그 아침에. 아이고. 텔레비에 나올라면 얼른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텔레비에서 방송에서 오셨어요.
예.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잘 찍어주세요.
예. <laughs>
야, 앉아 아줌마.
못 앉아 그게. 나는 다리가 불편해서 못 앉아.
그럼 나
응, 요리 찍어.
우리들이 사진 한번 찍자.
죽으면 안 되는데 살기 전에 찍자. 그죠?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V.
셋, 주. 못 앉아 너무 힘들었을 때.
으따미 봄날 청춘들 맹이로 볼이 발그레 아니 고우신 거이. 우리 엄니들 맘에도 살랑살랑 봄바람이 부는 게 비네요.
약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이제 봄이라 얼어붙은 땅은 꽁꽁 놓고 봄에 개나리가 반발하고, 응?
놀고 놀고.
호랑나비가 꽃방울에 안고 그래. 그렇지?
예.
할매 많이 찍어. 저 트럭 모는 사람이 아들이라 아들.
꽃방울이 옆에 끼고 나물 캐러 간다고.
가다 가다 보니까 노랑나비가 꽃바구니 속에 가득히 찼네요.
잘했다, 우리 아줌마.
새로운 세상은 험했을 망정 가심 한 구석에 남아있는 그 시절의 봄, 그 따순 기운 다 뿌간고 도란도란 이야기꽃 피우러 마실 갑니다. 산청 엄니들, 경상도는 봄이 얼마나 왔는가 보려고 전라도서 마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예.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말라고 내 산지가 말이야.
<laughs> 뭐 하고 계셨어요?
아, 예, 이제 개밥도 주고 하우스 일도 하고 전에 사람이 인가나.
에이거 참말로 일 핑계로 바쁘게 사시는 것은 전라도 어매들이나 경상도 어매들이나 똑같구마이라.
호미가 한가득 있네요.
오늘 요거 씻기라.
아, 요놈 쓸 거예요?
하모 요것도 씻고 저것도 씻고 요것도 씻고 저것도 씻고 호미로. 그래. 이 내려오기가.
아이고, 조심하세요, 엄니.
이거 위험하다.
위험하네.
응. 이게 공부 좀 이제.
여기를 매번 왔다 갔다 거리시는 거예요?
야.
여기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시는 것도 일이겠어요.
그래 일단 내가 다리 캐갖고 숭어놨거든. 이래 먹고 안 사나. 이 달리 숭 캐갖고 아들 주고 하려고 그래. 달리다 이 참 맛있니라. 달리 맛있다. 이봐 이쁜 기란 크나.
자식들 줄라고 키운 거인디 어째 안 이쁘겠습니까? 우리 엄니는 슬하에 딸 넷, 아들 한나, 오남매를 두고 계시답니다.
딸 많이 나갖고 쫓겨나고 했다.
옛날에는 그랬어요?
응. 옛날에는 딸 많이 나오면 쫓겨난다. 요새는 뭐 그렇지만 할머니 내 좋게 해줬다.
할아버지 의지하시고 사셨나봐요.
야, 이제 돌아가셔서 그렇지. 잘 많이 도와줬다. 할 일도 할 때도 일 많이 했지. 이놈도 우리 영감이 만들었다.
하우스요?
야, 하우스 이거 영감이 행기를 싹 다 해놓고 세상 뺐다요. 내가 할 수가 있어. 싹 다 자기 해놓고 세상 뺐다요. 항상 그만 참 그럽지.
영감님 가신 지가 한 7년 되었는디요. 인생 고비를 한끈에 넘어와서 그런가 아직도 그 정이 잊지들 않으신다네요.
밥도 묻지 뭐 좀 해줄까?
아이고.
이거 한 숟가락 먹고 팥도 해줄게요. 니 너무 배 안 고프나? 내 한 숟가락 해줄게. 내 자식든 너무 자식든 손자든 밥 먹고 가는 게 나 그렇게 좋은 일이 없다. 좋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야, 그래야지 맛있다.
예. <laughs>
아이고 참 간디마다 요라고 친자성맹이로 챙겨주신 게 항시 감사하는 마음으로 마시를 댕깁니다.
그래 한 개 더 놔줄게. 배만 부르면은 뭐든지 일할 수 아니었나? 배 아픈 무섭대. 많이 굶었다 나도. 무서워갖고 아들 열시고 살아놓으면 말도 못한다. 요새 뱀이 살기 좋나? 밥 얼마나 배 아프다 이가?
예.
이마이나 시상 맹글어 주신 거이 다 엄니들이제라.
뭐 구웠네.
그나 밥값을 해야 거인디요.
내 또 어디 갔겠지?
어디 가시게요?
저 원지. 내 좀 태연들어. 내가 차고등이 안 좋다. 좀 태연들어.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고맙고로 그래 좀 태더라.
예. 어디까지 모셔다 드리면 돼요?
원지까지.
원진이요?
응. 30분 더 걸어 나가야 버스를 탈 수 있고 시간 그것도 한 번 하루 세 번밖에 없고 못 타.
아이고 오늘 또 좋은 인연 만들고 가네요. 두고두고 기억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겁니까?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뭐 하는 건데, 예.
예?
뭘 하시는 건데, 이 찍어갖고.
촬영해갖고 방송에 내려고요.
아, 촬영. 아, 촬영해가 방송에 낸다고.
예.
예. 이게 심는다, 얘. 고사리.
고사리요?
고사리 뿌리 심어.
아, 또 요게, 요 놈이 뿌리예요?
고기, 고사리 뿌리. 고사리 뿌리.
아,
심이 들어서 이제 산에 못 댕기서 밭에다 심어놓고 되면 해먹이고 안 되면 그만이고 그래.
예, 예.
세월 보낼라고 일은 허재만은 인자는 미개 살릴 식구도 없이 당신 혼자라 홀가분하게 사신답니다.
나이 80인데 내나도 다 된데 한번 이제 저으로 오늘 가야.
이제 어디 가시게요?
저저 돌도 내려 밭에.
아, 또 밭에 가세요?
저저저가 돌도 내기라.
아,
지슴 뜯고 돌도 내고 갔디라.
아이고. <laughs>
젊어서부터 주선한 도리야 지심이 산댐이 꺼인디 그 한하고 몸썰난 일 속에 사는 재미가 있더라네요.
깨도 숨구고 콩도 숨구고 고구마도 붙이고 막 그런 게 하는 거야. 꼬치도 붙이고 뭐만 다 해. 들에 나와서 앉아있으면 시간 잘 가고 뭐 차도 가는 거 보고 사람도 가는 거 보고 그래 또 때 되면 또 집에 가서 또 한 숟가락 떠먹고 오면 또 하다 또 해지면 누자러 가고. 저기 비닐 좀 가져와.
저 비닐이요?
예.
예. 아이고. 여기다 두면 돼요?
예, 그거 두고 놔두면 돼.
으따 총각 잘하네. 그 힘쓸 일 있으면은 다 요 전라도 총각한테 시키세요.
이모 가운데 가간데 이모 가가면 돼. 이모 가다 저 가운데 저 갖다 놓고 가면 돼.
오늘 너무 아주 지대로 사셨구마이라.
우리 손자 매일로 고마워요.
<laughs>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 그대로 주고 말도 해주고 서로 동무가 돼 고마워. 좀 줄까 배추?
배추요?
어.
아이고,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 저거 뭐 아무나 갖다 먹으면 돼. 내가 고마워서 그런다. 뭐라도 주고 싶은데 줄 게 없다. 들이대 놓은 게. 그럼 배추 좀 떼가가. 내 좀 떼줄게 가가.
<laughs>
응?
아이고 그냥 두시락 해도 그러시네 참말로. 그거 좁게 거둔 것 가장 보답을 하실라는 상동떡 한평생이 대충 짐작이 가네요.
보면 있는 거. 배추 내놔.
파는 왜 또 뽑으세요?
이 가가라고.
아이고,
응, 가가서 저 그쪽에 해무.
안 주셔도 된단께.
자, 많이 안 준다. 나나 뭐야 좋은 거지. 사람이 서로서로 베풀고 살아야 돼. 혼자 욕심지면 안 돼. 사람 사는 게 다 그런 거다. 가방 줘봐라, 이어줄게.
아이고.
이 흙이 너무 적었네.
아, 괜찮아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잘 먹을게요.
예. 동무해줘 고마워요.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예.
응.
어쨌든지 잘 가고 떼임서 잘해가 성공해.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조심해서 가고 뭐든지 있으면 아껴서 서로서로 나눠 먹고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
예, 감사합니다.
그 잘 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아, 예, 그래요.
뭐 하고 계셨어요?
안 놀요, 만나. 광주서
예.
그 사진 찍으러 그 댕기요?
예.
아, 그게 좋네.
<laughs> 날씨가 따뜻해서 여기 계신 거예요?
예.
아, 여기 날씨는 참 좋네요.
예. <laughs>
미세먼지가 많아갖고 요즘에 마스크 다 쓰고 다니는데.
아, 그렇지요.
예.
응.
여기는 공기가 참 좋네요.
예, 예.
말라고 저렇네.
몰라. <laughs>
안녕하세요.
야,
두 분은 무슨 사이세요?
동수지.
네?
동수가 아니라,
동서간이에요?
예.
아, 어떻게 되시는데요?
아, 진동수가 영감이 생겨가니까 동수가 아니지.
형님 동생이시네.
예.
우리 해님이고 나는 손아래.
방송에서 이거 여기까지 어찌 왔어?
산청 어르신들 만나 뵈러 왔어요.
아, 고맙네요.
<laughs>
아,
아까 어디 집지?
아들만 다섯 있는 집안에 요 행님 내동떡은 둘째 며느리로, 요 소잠떡은 막내 며느리로 시집 오셨답니다.
내가 있으면 만기 전에 차안 샀대.
가자.
다 가시다. 커피 한 잔 끓여드릴게. 빠 들어가시다.
아이 허리가 아파서도
참 고생 많이 했지.
죽기를 못 가서.
그 시절 막내 며느리 시집살이가 오직 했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살 길은 있다고 맘 널럽게 품어준 사람이 바로 내동떡이셨더랍니다.
이 어머니가 고생 많이 하셨어?
많이 했지, 많이 해. 더 신랑도 살아서 많이 한 거지 뭐. 집에 이 살림을 살고 안 입고 저 중대장 하고 또 상사 계급 따가 그래 안 놓았어.
소잡 양반은 결혼을 하고도 10년이나 군인에 계셨단디요.
뭐라 하고
시집살이는 징어제 신랑도 저태업제 손욱의 동서가 보기에도 참 짠했더랍니다.
우리 형님 기대가 잘 살았다, 잘 지내고 살았다고요. 시집살이 할 때에
간다요, 이제 간다요.
어디 가세요?
우리 집에.
집에 가.
우리 집에 가자.
가지.
가세요, 할머니.
야.
시방 돌아다 봐도 80년 인생 중에 제일로 힘들었던 때가 그 시절이라 누가 또 가서 살으라면 절대 못 살 것맹이라니요.
이래 32살 때 지금. 할배 34살이. 아유, 어찌 사는 기분이었네. 참, 산그릇 생각하면. 10년 그리 안 살았나요. 한때. 큰 동생 밑에.
시방은 일하고 좋은 시상도 보고 든든한 아들도 다섯이나 된게 지내온 세월이 후회는 없으시답니다.
저기 내 보상 이제 새끼들 보면 내가 이렇게 잘 사요. 참 착해 아들이다. 어수 착해. 며느리 다섯 개도. 너들 보고 너가 착해서 너들 보고 산다. 어쨌든 건강히 잘 살아라. 다 착해 아들. 바지도 다 잘생기고 며느리들이.
우리 엄니도 인자는 두 다리 쭉 펴고 자식들 효도 받으면서 오래오래 살으셔요. 풍상세월 유수인생, 사람 사는 거이 숱한 고비 냉김서 물과 같이 흐르는 거이라지요. 모진 세월 건네오면서 인생의 깊은 맛을 알으시는 우리 엄니들, 우리도 엄니들 맹의로 좋은 세월을 지달리면서 살아야겠습니다.